안녕하세요, 히트입니다. 저는 초등학생 때부터 피씨 리니지를 했었던 전형적인 린저씨이자 제 인생 최고의 게임 역시 리니지라고 할 정도로 리니지와 리니지라이크의 진심인 유저인데요. 와이프는 그 정도로 게임에 열중하고 애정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와이프 역시 인생 최고의 게임은 아이온을 꼽을 정도로 둘 다 엔씨소프트 게임을 즐겨했던 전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게임을 좋아하는 성격도 비슷하고 게임 장르도 둘 다 엠엠오알피지를 좋아하는 취향을 가지고 있어서 아직까지 같이 오딘을 즐기고 있는데요. 현재 와이프의 목표는 금상자에서 도안 완제를 얻어서 비도프니르 귀걸이를 만드는 건데요. 안드바리 장신구 도안 완제 한 장은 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한 장만 더 나온다면 비도귀 제작은 어렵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와이프는 투력도 낮은 편이고 꾸준하게 오전, 오후 월보를 전부 참여할 수 있는 것도 아니라서 금상자를 모으는 게 제 캐릭보다 훨씬 어려운데요. 파프니르는 거의 금상자를 얻을 확률이 희박하고 아우둠나랑 헤임달은 그래도 준수하게 얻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라서 거의 확정으로 얻는 것도 아닙니다. 제 캐릭은 파프와 발두르 금상자까지 포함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금상자를 얻기 때문에 현재 와이프가 모은 금상자는 파프니르 금상자가 두 개, 아우둠나 금상자가 서른일곱 개, 헤임달 금상자가 서른여덟 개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이백 개 이상을 모을 동안 겨우겨우 모은 수량인데요. 그만큼 백 개도 안 되는 적은 수량이지만 힘들게 모았고 간절히 도안을 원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뭐라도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합니다. 파프니르 금상자는 두 개밖에 안 돼서 그냥 대충 깠고요. 아우둠나 금상자부터 기대를 가지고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둠나 금상자 서른일곱 개 오픈. 스카디벨트가 두 개나 나왔습니다. 도안 완제가 안 나온 건 아쉽지만 그래도 금상자 서른일곱 개로 영웅템 두 개가 한 번에 뜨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은데요. 기세를 몰아서 헤임달 금상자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임달 금상자 서른여덟 개 오픈. 이번에도 브로크 귀걸이 영웅템이 나왔습니다. 와, 영웅템이 이렇게 쉽게 여러 개가 나올 줄은 몰랐는데요. 파프 금상자 두 개까지 합쳐도 총 금상자는 칠십칠 개밖에 안 되는데 영웅악세를 세 개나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한동안 와이프 캐릭이 되는 게 하나도 없어서 걱정이었는데 이 정도면 나름 선방했다고 생각해서 뿌듯하기도 하고 여기서 더 대박이 터지면 오히려 배가 아플 것 같기도 했는데요. 나머지도 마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와이프가 저번 장신구 복구권도 삼 강 둠나 팔찌를 복구만 받아두고 그대로 냅두고 있어서 장신구 제작 도전 전에 질러봤는데요. 삼 강 아우둠나 팔찌 강화 도전 실패. 이제 마지막으로 장신구 도안 제작 도전만 남았습니다. 와이프도 세계석 대성공은 다이아 수급용이기 때문에 먼저 세계석들부터 제작을 해줬고요. 도안만 성공을 해준다고 하면 한동안 비도귀 재료를 모아가는 재미로 하면 되기 때문에 결말까지 완벽할 것 같습니다. 장신구 도안 제작 도전 실패. 아쉽게 제작은 실패로 끝났습니다. 그래도 영웅 악세를 세 개나 얻을 수 있어서 간만에 와이프 캐릭으로 나름 만족할 만한 성과를 얻은 것 같은데요. 영웅 악세라고 해도 비싼 건 아니기도 하고 시골 서비라서 그마저도 팔릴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하나하나 팔릴 때마다 컬렉을 하면서 투력을 올릴 수 있으면 또 그런 재미로 오딘을 계속해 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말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전설 합성 전적이 이전 영승 이 패 중인데 다음에 와이프 캐릭 전설 합성인데 안 뜰 것 같은 타이밍인데.